저에게 많은 분들이 신청곡을 남겨주셨다고 하는데요. 그중 세 개를 뽑아서 읽어보겠습니다.
태양의 눈, 코, 입 원슈 버전으로 다시 한번 제대로 듣고 싶습니다. 합장 눈물. 요즘 그것만 무한 반복으로 들어요. 하트점.
어, 이거는 오늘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.
원슈타인의 띵곡 GOAT 라이브로 듣고 싶어요. 하트. 이거 안 들어본 사람 없게 해주세요. 어, 이 노래.
이것도 이따가 라이브로 들려드리겠습니다.
원슈타인님께 듣고 싶은 노래는 저스틴 비버의 Peaches입니다. 한국의 저스틴 비버로 불리시는 원슈타인님이 저스틴 비버님의 노래를 부르셨을 때 얼마나 감미로울지 상상만 했는데 귀가 녹아서 얼리러 갑니다. <laughs>
찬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
I got my peaches out in Georgia. Oh yeah, shit. I get my weed from California. That's that shit. I took my chick up to the north, yeah, badass bitch.
이 정도? <laughs> 네. 인터넷에 댓글로 남들을 아프게 하는 그런 게 되게 많잖아요. 근데 서로 기분 좋아지고 서로 조금 보호해주는 그런 댓글이 좀 더 많아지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진심으로 모두들 틱톡이랑 코스모폴리탄 함께하는 선플 캠페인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.
Bop, bop, bop to bop. Stop body bop bop. Bop dee bop. Bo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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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p. Body bop. Bop dop dee bop. Bop bop dee bop. Stop body bop bop. Dee bop. Yeah. 내가 길을 걸어가면 모든 사람들이 말해 원슈 쟤는 노래할 때 보면 하는 짓이 완전 real good. Good. 더 과역 같은 수염 나도 한 번쯤은 가져보길 원해. 근데 거울 안에 이건 real good. Good. 아니면 너는 상상해 딩고 프리스타일 래퍼처럼 씨디 씹어먹을 real goat. Yeah, that shit goat. 난 어중이 떠중이 어디에도 속하질 못해. 도통 적응이 되지 않는 눈빛. I'm all gold. She's a gold. 그녀는 하얀 원피스 파란색도 하늘색도 아닌 어중뛴 땡땡이가 맘에 들어 그걸 입고 걷지. 그중 하나를 건 것 같은 에메랄드 귀걸이. 어쩔 땐 조금 거친 화장으로 라이더 자켓 코디하지. 역시 사람들은 모두 너가 변했다고 억지 신경 쓰지 마라. 좀 더 드러냈을 뿐인데 넌 뭐가 문제야 seriously. Yeah. 뭐가 문제야 seriously. 제가 문제야 seriously.
뭐가 문제야 seriously? 내가 길을 걸어가면 모든 사람들이 말해 원슈 쟤는 노래할 때 보면 하는 짓이 완전 Shout out to 버블 진트 같은 수염 나도 한 번쯤은 가져보길 원해. 근데 거울 안에 이건 real gold.
Uh-huh. I'ma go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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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음. 보석이나 옷은 많지 않아. 하지만 내 행동마다 drip drip 찾아봐 무새는 go. Ay. They say I'm go. 음, 음. 안 보여 내 맨 처음에는 이제는 활짝 떴 내 눈. Yeah. 금지된 사과 깨물고. Ay. That's why I'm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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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불을 피우진 않지만 내 방은 뿌옇지. 며칠이면 빽빽해지는 수염이 항상 어찌를 준비가 된 뿌역시.
Ooh.
The proof that I'm go.
Ooh yeah, I'm gold.
내가 여기 있는 건 아냐 우연히. 자신 없으면 숙여 저기 숨어 뒤에.
But when she comes 난 그냥 초식 난 초식 동물 먹이 사슬 위니까 걘 포식자. 뭐가 문제야 seriously? 제가 문제야 seriously? 어떤 이는 나를 보고 떠올리지 triple six. 어떤 이는 나를 보고 떠올리지 포신. 그 사람들이 정의하는 모든 것이 yeah. 내가 길을 걸어가면 모든 사람들이 말해 원슈 쟤는 노래할 때 보면 하는 짓이 완전 real good gold. 크리쌤 같은 수염 나도 한 번쯤은 가져보길 원해. 근데 거울 안에 이건 real gold real gold. 아니면 너넨 상상해 딩고 프리스타일 래퍼처럼 씨디 씹어먹을 real gold. Yeah, that shit gold. 난 어중이 떠중이 어디에도 속하질 못해. 도통 적응이 되지 않는 눈빛 I'm a goat. She's a goat.